와, that one.
Wow.
와, 너무나 좋은 반응이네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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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굉장히 이 트랙도 오랫동안 작업을 한 곡이에요. 네. 후렴구에서 사용되는 관악기 멜로디가 굉장히 중독성이 있는 그런 파트고요. 보통 이런 굉장히 레트로한 힙합을 많이 흥행을 했었잖아요.
그렇죠.
이런 관악기가 사용된 힙합이. 근데 제가 다시 뭔가 제 식대로 해석을 해보고 싶었어요. 트렌드가 지나가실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제가 뭔가 색다르게 해석을 하면 다시 뭔가 이제 새로운 방식으로 이 흥행을 시킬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어떠한 뭔가 호기심이 생겼기 때문에 이런 섹시한 음악을 제가 선택을 하게 되었고요. 많은 분들이 예상을 하실 수 없게 만들어서 공개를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자이언티 형과 함께 하게 되었고요. 뮤직비디오도 그렇고 좀 많은 시도를 했어요. 뮤직비디오 보시면 굉장히 재밌을 거예요, 여러분들. 네, 저랑 자이언티 형의 케미가 굉장히 돋보이는 곡이기 때문에 지코의 섹시함을 대놓고 감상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겁니다, 여러분들. 네. 자, 이렇게 지코의 미니 앨범 갤러리 모든 트랙을 미리 듣기로 들어보셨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어때요? 빌로니 형, 제 앨범 미리 듣기로 다 들어보셨는데 기대감 어떻게?
네. 일단은 더 뭔가 업그레이드 된 것 같고 더 뭔가 구성이 되게 더 꽉 찬 것 같아요. 네, 진짜. 그래서 이번에 또 뭔가 보컬 또 다른 또 실력 있는 보컬리스트 자이언티랑 또 수란 씨랑 또 하고 또 솔로곡도 하나 있잖아요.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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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러니까 너무 팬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네.
혹여나 보이스앤걸스가 좀 밀려나지 않을까 좀 걱정되는 부분이 있으신가요?
걱정 있죠.
<laughs> 아, 여러분들, 네, 네, 보이스앤걸스도 꾸준히 많은, 네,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있죠, 있죠. 네. 보이스 앤 걸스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네.
네, 정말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네, 뮤직비디오 아마도 유레카는 바로 감상 가능하실 것 같은데 공개되면 맞죠? 네, 유레카는 여러분들 바로 공개가 될 예정입니다. 네, 자정 12시에. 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1위 시켜줄게 진짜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냥 들어만 주신다면 저는 그걸로 만족입니다, 여러분들. 빨리 듣고 싶어. 가사 궁금해. 가사 제가 살짝 언지를 드리자면 가사 좀 굉장히 야해요, 여러분들. 좀 야해요. 네, 야한 곡이에요. 섹시한 곡이에요. 네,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자, 감사합니다. 형도 자정에 많이 들어주세요.
네. 스트리밍 할게요.
네, 빌론이 형이 이제 집에 간대요. 여러분들. <laughs> 빌론이 형이 이제 집에 간대요. 네. 자, 네, 빌론이 형은 이제 퇴근할 시간이어서 여러분들 일어나야 될 것 같고요.
저도 꼭 듣겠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집에서 시청하고 계신 분들 박수. 네, 아까 전에 빌론아 집에 가라고 하셨던 분 이제 안심해도 됩니다.
저 이제 갈게요.
집에 가신대요. 자, <laughs> 감사하고요.
꼭 들을게요.
My man, Babylon.
예.
감사합니다. 네, 바빌론 형은 이제 떠났고요. 자, 여러분, 그리고 제가 하나 더 깜짝 공개해드릴, 여러분들, 아, 그건가요? VCR, 예. VCR을 제가 공개해드릴 건데요. 네, 지금 한번 만나보실래요? Let's go.
컷. 네. 1분 30초. 아이고. 1분 남았습니다.
기름 좀 해줘, 기름. 도청장치?
첫 번째 끝났어요. 세 번째 시작하면 얘기해주세요. 이게 한 20초 정도 delay가 있어요. 그래서 뭐 질문을 한다고 해서 뭐 바로 대답이 오진 않아요.
예.
8초 남았습니다. 15초 남았습니다. 10, 9, 8, 7, 6, 5, 4, 3, 2, 1, 큐.
자, 여러분들, 그리고 하나 더 제가 깜짝 공개해 드릴 게 있는데요. 바로바로 이제 전국 음반 매장에서 발매되는 지코의 미니 앨범 갤러리 피지컬의 실물을 바로 온라인에서는 잠시 뒤 자정에서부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프라인은 그 다음날 12월 8일에서부터 만나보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지금 먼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딨나요? 저 어딨나요? 어딨어요?
와!
<laughs>
와! 저 지코 앨범 나온다! 유레카 빠밤 빰빠밤 빠밤.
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와! 지코 지코.
네, 제 열혈 팬이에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열혈 팬이에요, 여러분들.
여러분, 이번에 또 지코의 첫 번째 미니 앨범 갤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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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응원하러 온 블락비의 박경이라고 합니다.
네. 아, 갤러리. 아우, 딕션이 굉장히 좋으신데요? 네. 아, 음원 강자 박경씨 아니에요. 네, 보통 연애, 네.
네, 또 제가 이제 길을 들려. 네.
길을 먼저 터졌다고, 제 길을. 네, 아, 네, 앉으시죠.
네. 앉으세요.
네, 네, 네. 네. 아, 어떻게.
네, 제가 이렇게 앨범을 갖고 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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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게 바로 그 우리 지코의 첫 번째 미니 앨범 갤러리.
그쵸. 네. 어때요? 저 실물 박경 씨도 처음 보시죠?
네, 오늘 처음 보는데
네, 그러니까. 네.
회사에서 이렇게까지 지코를 신경 쓰는구나 라고 알게 될 정도의 퀄리티를 가진 앨범인 것 같아요.
아, 네, 아, 네. 네, 이게 제가 앨범을 제작하기 전부터 굉장히 오랜 시간 회의를 거쳐서 만든 앨범, 피지컬 앨범이에요.
너무너무 이쁘고.
뭐랄까, 처음에 이제 앨범을 구상을 할 때 액자로 만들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이렇게. 왜냐하면 이제 컨셉도 갤러리니까 보시면 이제 원하는 사진을 이렇게 보면 자켓 사진이 이렇게 있어요. 자켓 사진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보실래요? 자, 어때요, 박경씨?
어우, 와우.
어때요, 박경씨? 어때요, 박경씨?
잠시만요. 이 사진 제가 아까 밖에서 매니저한테 들었는데 멋있는 척하는 표정이 아니고 이게 그 겁먹은 표정이라고.
네, 네, 네. 아, <laughs> 아니, 아닙니다.
<laughs> 네, 겁먹은 표정이. 예, 아닙니다.
아, 예, 예, 아니고요.
예.
네. 자, 어떠신가요?
오,
고혹적이죠?
와.
자, 이렇게, 자, 원하시는 이런 컷이 있잖아요. 이렇게 각 트랙별로 이렇게 제가 이제 표현을 했어요. 사진으로 표현을 했는데, 저희 부바 그래픽, 그 다음에 타다 스튜디오의 대홍이 형이 정말 멋지게 작업을 해준 자켓 사진이고요. 마음에 드는 컷을 골라서 이렇게 끼워 놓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Boys and Girls 커버가 마음에 드신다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이렇게 액자형이에요, 이렇게.
또 이거 뒤에 또 디테일이 있네요.
그쵸? 네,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들을 수만 있으면 이게 어떻게 액자입니까? 바로 받침대가 있어야죠, 여러분들. 사무실이나 뭔가 이렇게 본인 이게 공부방 책상 이런 데에서 아, 지코 오빠 보고 싶다, 지코 오빠 음악을 듣고 싶다 라는 생각을 네 있으시면 바로 보이죠, 여러분?
네네. 예.
받침대 이거를 이렇게 접어요. 이렇게 접어요. 보이시죠? 접어요. 그래서 이거를 떼요.
뗍니다. 뗍니다. 이걸 뗍니다. 뗍니다.
네네.
네, 뗍니다. 그래서 여기다 보이시죠, 여러분들? 그대로 붙입니다. 붙이면요, 이거를 그냥 세워놓으면 돼요. 자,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이렇게 세워놓으시면
대박.
거의 뭐 액자죠. 거의 뭐 액자죠.
아, 대박.
네. 네, 여러분들 어때요? 그리고 구성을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 자켓 사진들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안에 CD가 있고요. CD 보시면 이렇게 유리 거울처럼 이렇게 해놨어요. 그리고 스티커 Boys and Girls 앨범, 싱글 앨범의 스티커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다 떼서 붙일 수 있어요. 여기 벌 보이시죠, 여러분들? 벌 보이시죠? 벌 보이시죠? 그리고 박경의 방에 걸릴, 이제 경희의 방에 걸릴 메인 자켓입니다. 포스터예요. 하, 이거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경씨?
네, 여러분, 단돈 얼마에 보실 수 있죠?
그거는 이제 저희 차후에 이제 저희 세븐시스터의 공지를 통해서 여러분들 이제 아실 수 있고요.
네네. 아, 예, 예, 예. 무슨 홈쇼핑인 줄 알았어요, 옆에.
아, 예.
예. 그렇게 앨범 많이 팔고 싶.
아니야.
<laughs> 그렇게 앨범을, 예, 예, 예.
아닙니다. 저는 아니에요. 저는 절대로 어떻게 해서 수익을 내볼 그런 의도를 가지고 음악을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자, 정말 정성껏 준비한 앨범이니까 여러분들 정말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12월 8일 날 여러분들 음반 매장으로 달려오실 거죠? 네.
아, 네, 저도 되게 미리 전 다 들어봤어요.
네.
그 지코의 이번 앨범 트랙들 다 들어봤는데 너무너무 좋은 곡들이 많고, 그리고 6트랙이죠, 미니 앨범이.
그쵸. 네.
근데 1번 트랙 말고는 다 피처링이 있어요. 그쵸?
네, 그쵸.
제가 그렇게 한 곡 같이 하자 그랬는데, 제가 이번 앨범 그렇게 한 곡 같이 하자 그랬는데, 정아 기다려봐, 내가 뭐 맞는 트랙 있으면 줄게 줄게 하다가 결국엔 안 들어갔네요.
사실 경씨와는 그 뭐 피처링으로는 저희 둘의 케미를 보여주고 싶지 않습니다.
어이구,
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고맙다.
네. 거의 뭐 연금 단위로 제가 뭐 보장해드릴 예정이니까 좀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여기 보면 초특급 게스트 박경 등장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본인이 요청하신 건가요?
아,
네.
<laughs>
굉장히 역시 중학생 때부터 나르시시즘이 장난이 아니에요, 저희 박경군은.
그러니까 저는 초특급 게스트로 할 생각이 없었는데 굳이 회사 차원에서 이렇게 써준 것 같아서 너무나 감사하고.
네. 네. 부탁을 그렇게 했다고 일주일 전부터 섭외하려고 스케줄이 안 되는데.
<laughs> 네네네. 아, 제가 그렇게 나가고 싶다고, 어떻게 하면 얼굴에도 한번 비춰보고 싶다고 지코 나간 거에 그렇게 해서 나오게 됐는데, 너무 일단 이렇게 이 둘의 케미를 볼 수 있는 앨범이 곧 나왔으면 좋겠고, 일단은.
아, 본인이 나오고 싶다 했어요? 아, 오케이. 네. 네네네.
그리고 일단 유레카 너무너무 좋고, 저는 솔직히 말해서 유레카가 제일 좋아요.
아, 유레카가 제일 좋아요?
저는 제일 좋아요. 정말 그거는 제가 아까 그 SNS에서 올렸는데 보이스앤걸스가 월간 1위 하신 거 알고 계시죠?
네네네. 아, 그쵸. 아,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커리어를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제 음악방송 없이 싱글 앨범으로 아이돌 가수가 이제 1위를 한 게 이제 제가 처음이고 이제 두 번째로 하셨고,
네. <laughs> 아, 길을 터주시고 두 번째.
그리고 <laughs> 길을 터주고 하셨고, 하셨는데, 네, 이제 유레카는 뭐랄까 중독성이 정말 강한 것 같아요.
아, 넘버 2.
그러니까 계속 귀에 맴돌고 그 곡만큼은 정말 안 놓쳤으면 좋겠어요. 유레카는 너무 좋아요.
놓치지 않을 거예요. 한 번만 해주세요.
놓치지 않을 거예요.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요, 유레카는. 그리고 이번 앨범, 그리고 비디비디 비키.
왜? 비디비디비키요?
비디베니 베키요.
네?
1번 트랙.
<laughs> 뭐래? Veni Vidi Vici죠.
Veni Vidi Vici.
그러니까 그 고대 라틴어라고 했나요? 고대 라틴어가 Veni Vidi Vici라고 발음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Veni Vidi Vici로라도 발음을 해요. 근데 제가 지금 제대로 모르는데 저는 이제 Veni Vidi Vici로 발음을 합니다, 여러분들.
저희 쪽에서는 Veni Vidi Vici.
아, 본인 쪽에서 본인 어디 출신?
저희 쪽 뉴질랜드.
아, 뉴질랜드에서 그렇게 발음하시나?
<laughs> Veni Vidi Vici.
아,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 트랙하고 오만과 편견.
오만과 편견 들어보셨나요?
좋죠.
못 들어봤잖아요.
<laughs>
재호 형밖에 못 들어봤어요. 오만과 편견.
그거잖아요. 막 또 이렇게 힙합적인, 약간 그런 느낌 아닌가요?
힙합적인? 힙합보다는 약간 재즈 레트로 소울 느낌인데.
저는 사실 뮤비를 봤어요.
아, 네네네, 그죠, 그죠.
뮤비 살짝 보여주셨잖아요. 근데 이번에 뮤비가 아마 오늘부터 순차적으로 공개될 예정이라고 들었는데 퀄리티가 정말 진짜 블락비 타이틀곡 퀄리티만큼 세 개 다 나온 것 같아서 진짜로 너무너무 부럽고 저 나중에 혹시 앨범을 한다면 좀 세훈씨에서 그 정도는 해줬으면 좋겠는데.
네. 네. <laughs> 너무 지코만 챙긴다고 그러시는 겁니까?
네.
네.
근데 너무 좋아요, 다 진짜로.
네. 정말 뮤직비디오 퀄리티 너무 많이 신경 썼어요, 여러분들. 정말 많이 꼭 사랑해주세요. 네. 얼마나 했나요? 지금 발매까지
16분?
16분? 드앗?
16분밖에 안 나온.
가슴이 쿵쾅쿵쾅 뛰고 있어요.
지코씨, 아까 지코씨가 방송하실 때 이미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에 지코가 올랐습니다.
아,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요?
네.
이거 완전 실신하겠네요.
실신.
아, 진짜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제 정말 얼마 안 남지 않았는데요. 네, 첫 번째 미니 앨범 갤러리 진짜 저희 박경 군도 여기까지 와서 직접 응원을 해주셨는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V앱을 통해서 저의 진짜 첫 번째 미니 앨범의 선전을 다들 응원해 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나 고맙고요. 지금 실시간 4위라고 합니다.
우와!
전 실시간 4위고 우리들은 BBC의 4위.
4위!
완전 아이돌 같았어.
장모님 잘 계시지?
<laughs> 그러면 장모님은 탈모님 잘 계시지?
<laughs> 네네.
죄송합니다.